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도 찍고 피검사도 해봤는데 의사 선생님은 늘 아무 이상 없다고만 하죠. 그런데 정작 본인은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은 공포에 휩싸입니다. 남들은 별것도 아닌 일에 왜 그렇게 예민하냐고 핀잔을 주지만 내 몸은 이미 전쟁터가 된 것 같아요. 만약 이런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었다면 오늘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보이지 않는 마음의 뼈대를 찍어드리는 심리 엑스레이. 오늘은 여러분의 일상을 잠식하는 불청객, 불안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을 투영해 보기 전에 한 가지 약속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이 그동안 왜 그렇게 힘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지옥 같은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명확한 답을 얻어갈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이 여정에 동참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매주 여러분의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심리 처방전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 이거 사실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살리려고 하는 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뇌 깊숙한 곳에는 편도체라는 아주 작은 부위가 있습니다. 아몬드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름도 편도체죠. 이 녀석은 우리 몸의 최첨단 보안 시스템이자 화재 경보기입니다. 아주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이 숲속에서 굶주린 사자를 만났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그때 뇌가 한가롭게 오늘 저녁 뭐 먹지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사자의 점심 식사가 되겠죠. 그래서 편도체는 위협을 감지하는 순간 즉각 비상벨을 울립니다. 야, 지금 생각할 때가 아니야. 당장 도망치거나 싸워야 해. 라며 몸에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게 바로 심리학에서 말하는 투쟁 혹은 도피 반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현대 사회에는 우리를 잡아먹으려는 사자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뇌의 이 고장난 경보기는 사소한 일에도 사자가 나타났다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상사의 차가운 말투, 내일 있을 발표, 친구의 읽고 씹은 메시지 같은 것들을 사자로 착각하는 거예요. 이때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이 미친 듯이 뿜어져 나옵니다. 심장은 근육에 피를 빨리 보내려고 펌프질을 하니까 쿵쾅거리고 산소를 더 많이 들이마시려고 호흡은 가빠지죠. 소화기관으로 갈 에너지를 근육으로 돌리니까 속은 더부룩하고 울렁거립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느끼는 신체화 증상의 정체입니다. 즉, 여러분의 몸이 아픈 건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뇌가 너무나 열심히 여러분을 지키려고 애쓰고 있다는 증거예요.
다만 그 방식이 조금 과할 뿐인 거죠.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힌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불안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불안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말을 듣고 절대 핑크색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로요. 자, 지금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핑크색 코끼리가 아주 선명하게 그려질 겁니다. 불안도 똑같습니다. 불안하면 안 돼, 심장아. 제발 천천히 뛰어, 이런 생각 좀 그만하자라고 밀어낼수록 불안은 기생충처럼 여러분의 생각에 더 끈질기게 달라붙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뇌는 부정어를 인식하지 못하거든요. 불안하지 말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뇌는 불안이라는 단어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결국 불안을 없애려는 노력이 오히려 불안을 강화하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제가 심리 엑스레이만의 특별한 처방전을 하나 드릴게요. 바로 불안을 적으로 대하지 말고 손님으로 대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직장인 지훈 씨의 사례를 한번 보죠. 지훈 씨는 중요한 회의를 앞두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나 또 왜 이래? 이러다 망치면 어떡하지라며 안절부절 못했겠죠. 하지만 지훈 씨는 이렇게 혼잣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내 편도체가 또 열일하고 있구나. 사자도 없는데 나를 지키겠다고 비상벨을 눌렀네. 고생이 많다. 하지만 지훈아, 이건 그냥 뇌가 보내는 가짜 신호일 뿐이야. 라고 말이죠. 불안을 나 자신과 분리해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 이게 바로 치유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알아도 몸이 떨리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없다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뇌의 회로를 직접 건드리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오감의 감각에 집중하는 오, 삼, 사, 이, 일 기법입니다. 불안이 밀려오면 우리 의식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끔찍한 시나리오로 가버립니다. 이걸 강제로 현재로 끌고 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 다섯 가지를 찾아보세요. 모니터, 컵, 볼펜, 책상, 달력. 그 다음 귀에 들리는 소리 네 가지를 들어보세요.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 먼 곳의 차 소리, 내 숨소리, 키보드 치는 소리. 이런 식으로 만져지는 감각 세 가지, 냄새 두 가지, 입안의 맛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겁니다. 이렇게 감각에 집중하면 뇌의 전두엽이 활성화됩니다. 전두엽은 이성을 담당하는 부위인데 이 녀석이 깨어나면 날뛰던 편도체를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얘, 진정해. 이건 사자가 아니야. 그냥 회의일 뿐이야. 라고 타이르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불안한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몸이 늘 긴장 상태라는 거예요.
어깨는 잔뜩 올라가 있고 턱에는 힘이 들어가 있죠. 여러분도 지금 한번 체크해 보세요. 어금니를 꽉 깨물고 있지는 않나요? 어깨가 귀에 붙어 있지는 않나요? 뇌와 몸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이 긴장하면 뇌는 아, 지금 진짜 위험한 상황인가 보네 라고 생각해서 불안을 더 증폭시킵니다. 이걸 역으로 이용하는 게 점진적 근육 이완법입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양손을 꽉 쥐고 오이 오 초 동안 온 힘을 다해 힘을 주세요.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요. 그러다가 한 번에 툭 하고 힘을 빼는 겁니다. 이때 느껴지는 이완된 감각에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뇌는 몸이 이완되는 것을 느끼는 순간 안전하다는 신호를 받게 됩니다. 실제로 제 상담실을 찾았던 주부 민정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민정 씨는 건강 염려증이 심해서 밤마다 심장마비가 올까봐 잠을 못 잤습니다. 조금만 가슴이 찌릿해도 인터넷을 검색하며 밤을 지새웠죠. 민정 씨에게 제가 내린 처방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매일 밤 자기 전 이 근육 이완 훈련을 십 분씩 하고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그 불안의 모양과 색깔을 그려보라고 했어요. 처음엔 당황해 하셨죠. 불안을 그리라고요. 네, 맞습니다. 민정 씨는 자신의 불안을 검고 뾰족한 가시공 모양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시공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죠. 아, 또 왔니? 나를 지켜주러 온 건 알겠는데 지금은 자야 하니까 저기 구석에서 좀 쉬고 있어. 라고요. 신기하게도 불안을 형상화하고 인정해주자 그 뾰족했던 가시들이 뭉툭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통제할 수 없다고 믿었던 공포가 내가 다룰 수 있는 대상으로 변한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불안은 없애야 할 질병이 아닙니다. 불안은 여러분의 뇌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해서 보내는 간절한 신호입니다. 다만 그 신호가 너무 시끄럽고 불편한 것뿐이죠. 자책하지 마세요. 내가 왜 이렇게 나약할까? 왜 남들처럼 평범하지 못할까라며 스스로를 비난하는 그 마음이 불안을 가장 크게 키우는 먹이가 됩니다. 오늘부터는 불안이 찾아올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지금 내 몸이 나를 지키려고 애쓰고 있구나. 조금 불편하지만 이건 곧 지나갈 거야. 라고요. 파도를 막으려 하면 휩쓸리지만 파도를 타는 법을 배우면 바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충분히 잘 해내고 있고 이 불안이라는 파도를 멋지게 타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찍어본 심리 엑스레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숨어있던 불안의 뼈대가 조금은 투명하게 보이시나요? 불안은 정체를 알 수 없을 때 가장 무섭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것처럼 뇌과학적 원리를 이해하고 감각에 집중하며 자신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수용하기 시작하면 불안은 더 이상 여러분의 삶을 흔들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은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어떤 불안도 여러분의 가치를 훼손할 수 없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렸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에게 치유의 메시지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불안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들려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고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고 날카로운 심리 분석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시원하게 뚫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 엑스레이였습니다. 오늘 밤은 부디 평온하고 깊은 잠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드린 말씀 외에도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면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편도체의 과활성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커피 한 잔이 주는 각성 효과가 불안한 사람들에게는 뇌의 비상벨을 울리는 트리거가 될 수 있거든요. 또 하나, 매일 아침 십 분만 햇볕을 쬐며 걷는 것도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햇볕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합성을 돕는데 이 세로토닌이 바로 불안을 조절하는 천연 안정제 역할을 하거든요. 가끔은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작가님, 저는 이미 약을 먹고 있는데 제가 의지가 부족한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뇌 신경 전달 물질 불균형이 심할 때는 약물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주 현명하고 과학적인 선택입니다. 약은 고장난 경보기를 수리하는 동안 잠시 소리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는 오늘 배운 훈련들을 통해 경보기 자체가 튼튼해지도록 마음의 근육을 키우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약을 먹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거나 자괴감을 갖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저 자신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멋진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의 불안도 빼놓을 수 없겠죠. 누군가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내가 실수해서 비웃음을 사면 어떡하지라는 사회적 불안 말입니다. 이건 역시 진화심리학적으로 보면 아주 당연한 본능입니다. 원시시대의 집단에서 소외된다는 건 곧 죽음을 의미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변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필요도 없고 내가 모든 사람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도 없습니다. 완벽해지려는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아 보세요.
나의 빈틈을 인정하고 보여줄 때 오히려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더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고 다가올 겁니다. 자, 이제 정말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불안의 뇌과학적 원리부터 실천적인 해결법, 그리고 마음가짐까지 정말 깊게 파고들어 봤습니다. 이 내용들이 여러분의 머릿속에만 머물지 않고 삶 속에서 작은 변화를 만들어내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힘들 때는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찾아주세요. 제가 언제나 이곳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찍어드리고 처방전을 준비해놓고 기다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그대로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불안함이 느껴질 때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며 현재의 공기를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발바닥이 닿아 있는 단단한 바닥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상황을 통제할 힘을 이미 내면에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평온하기를, 그리고 조금 더 단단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심리 엑스레이는 언제나 여러분의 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통찰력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불안이라는 안개 속을 걷고 있는 당신에게 오늘 이 영상이 한 줄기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안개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걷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안개가 걷힌 뒤에 드러날 당신의 모습은 그 누구보다 눈부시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엑스레이처럼 투명하게 분석하고 치유하는 시간, 심리 엑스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